이따 우리 뒤 140방.
너한테 쏜 거냐?
낯선 거야, 낯선 거.
그치. 그럼 저쪽 다시 봐줘야겠다.
한 발.
아, 봤어요.
어디? 어.
스마트폰 쪽. 자기장 끝인 것 같은데. 확인.
아, 씨발.
개기절.
어?
그쪽 내가 준하이 쪽 붙어볼 테니까 저쪽 쏘던 애 마주 쏴라.
안 돼, 차. 여기 바로 앞에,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. 바로 앞에.
그 새끼 킬. 그 새끼 킬, 그 새끼 킬.
준하이 쪽.
그 새끼야 누구야?
나 피 좀,
준하 있죠?
눈알, 4번에.
아니. 사우스 쪽. 사우스 쪽 킬 아니야? 나 방향만.
뒤에.
어디? 방향만 불러줘.
우리 뒤, 아까 3번 핑 쪽에서.
아, 씨발, 또 나왔어.
일단 준하이 눌러볼게. 대치해줘.
안 될 것 같은데, 형, 그냥.
나이스.
어, 사망.
바사?
바로 킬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바사, 바사, 바사.
킬 먹지 말고 뛰어봐.
방금 들어.
왼쪽 돌에 둘.
위에서
하나 기절. 돌에 하나 기절.
또 나왔다.
야, 저 돌 푸시하자. 285 돌.
오케이.
아.
끝.
여기 킬, 여기 킬, 킬.
여기까지.
<laughs>
탄목이랑 싸우면 돼. 준하이 또 살려.
야.
더 들어와요, 더 들어와, 더 들어.
아, 수류탄,
나왔다.
나왔다.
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
나온다.
저기 폭 터지는 거 보면 스쿼드 아닌가? 더 있나 애들? 나이스.
하나 기절. 바위 앞에.
하나 기절. 나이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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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좋았다니.
오, 야. 아, 나 뒤, 아, 뒤에, 나,
아, 근데 역대
야, 근데 잘민이 그
어,
킬
와중에
야, 4kill.
먹으면서 끊겨.
튀겼는데?
아, 진짜?
<laughs>
아.
킬 먹으면서 끊겼어.